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목요일날, 어, 목요일날 당첨이 잘 된다 해서 제가 이제 몸이 안, 좋- 안 좋아요. 요즘에. 안 좋은데. 어, 그래도, 저기, 그래도 어제, 어, 여덟 시 삼십육 분에 갔다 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내일이 또 시험이죠. 오늘 금요일인데, 형님, 누님들, 동생분들, 어, 생각했던 번호 잘 정리하셔가지고, 내일은 꼭, 어, 신년 설날 맞이, 어, 꼭 좋은 어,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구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삼십일 번, 사십일 번, 사십삼 번입니다. 팔 번, 어, 십 번, 이십오 번, 이십팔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삼십육 번, 사십삼 번, 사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어, 경험상 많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어, 이게, 어, 저, 제가 사는 자동은 거의 뭐, 어, 위에 구 번 줄 있죠. 뭐, 아, 아예 안 나오거나, 또 팔 번 줄도 하나 나오거나, 뭐 이십이 번 그 줄 또 안 나오거나, 이렇게 이 삼천 원 샀는데 여기에서 어, 뭐 한 개 나오거나 안 나올 수가 있, 있거든요. 예. 절대 세 개는 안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번호를 잘 조합을 해가지고, 물론 세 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쩌다가 한번 그러, 그러거든요. 거의 뭐 일 년에 한 두세 번, 네. 이렇게 나오니까 형님, 누님, 동생님들 제 번호를 좀 잘 참고하셔가지고, 어, 많이는 하지 마시고, 어, 즐기는 차원에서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꼭, 어, 이제 설날이 또 다가오니까 꼭 이번 주 토요일날 또 좋은 소식으로, 예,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톡 에이엔에스 영영 에이엔에스, 예, 사실 꼭 구매하시면, 어, 좀 보내주세요. 좀 올려, 올려주게요. 예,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어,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꼭 구독해 주시고, 뭐 피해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예. 뭐 도움을 주면 도움을 줬지. 그러니까 꼭 이 번호를 보시고 영상 보시고 참고만 하시고 꼭 뭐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참고만 해주시고, 아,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